오늘 밤 방송되고 유난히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엠씨 김성준이 예고한 이찬원의 노래를 선택한 복면가왕 참가자 열 명 중 아홉 명을 공개한다는 말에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했는데요. 누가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이찬원의 노래를 불렀을지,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한 명이 혹시 정말 이찬원 본인이 아닐까 하는 은근한 추측까지 더해져 분위기가 한층 달아오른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김구라가 이찬원이 실제로 등장, 이찬원이 실제로 등장하면 일억을 베팅하겠다는 농담을 던져 한순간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도 있어 이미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과연 일억의 주인공이 탄생할까라는 재치 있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에피소드에서 김성준과 김구라는 라운드마다 등장하는 참가자들을 보고 도무지 누가 누구인지 알 수 없다는 당혹스러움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보통 복면가왕 무대에서는 참가자의 목소리와 간단한 힌트만으로 추리를 해나가는데 이번에는 이찬원의 인기곡들이 연이어 무대에 울려 퍼지면서 모두가 일순간 혼란에 빠졌다는 것이죠. 익히 알려진 신이 내린 목소리라는 별명까지 언급되면서 혹시 이찬원이 직접 가면을 쓰고 깜짝 등장한 것은 아닐까 하는 설렘어린 추측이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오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김구라는 진짜 이찬원이 복면을 쓰고 나왔다면 자기가 일억을 줄 의향이 있다고 농담을 해서 주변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그 말이 진짜였을지는 모르지만 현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재미있었다는 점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한편 엠씨 김성준은 참가자들이 모두 이찬원의 노래를 연달아 부르고 이찬원의 스타일을 흉내내거나 혹은 완전히 다르게 재해석하기도 했다고 전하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 모두에게 새로운 볼거리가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찬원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를 떠올리게 하는 참가자도 있었고 이찬원이 내는 섬세한 감정선을 완벽하게 재현하려고 노력한 모습이 역력한 무대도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도대체 저 목소리는 이찬원 본인 아니야 라는 의견이 툭 튀어나왔고 실제로 김구라가 의심어린 표정으로 김성준을 몰아세우듯 질문하는 모습도 보였다고 합니다. 김성준은 아직 라운드가 끝나지 않았으니 저도 결과를 모른다고 시치미를 뗐지만 다른 출연진들은 분명 알고 있으면서 말 안 해주는 것 아니냐며 장난스럽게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고 하네요. 흥미로운 점은 방송에 앞서 김성준이 이찬원은 최근 해외 일정이 잡혀있어 출연이 어렵다는 소문도 들었다. 하지만 과연 그게 정말 전부일까? 나는 의문도 완전히 지우지 않았다고 살짝 의미심장한 코멘트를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발언 때문에 일부 시청자들은 어쩌면 이찬원이 초대 게스트로 깜짝 녹화를 마쳤을 수도 있다라며 기대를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찬원의 팬카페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복면을 쓴 채로 무대에 오르는 이찬원의 모습을 상상만 해도 설렌다. 정말 김구라의 일억이 날아가게 되려나? 같은 유쾌한 반응이 폭주 중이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정작 이찬원 본인은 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제작진에 따르면 이찬원은 자신의 노래가 복면가왕 무대에서 연달아 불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무척 기뻐했다고 합니다. 나의 노래를 선택해준 분들이라면 누구든 마음껏 즐겨주길 바란다고 전했고, 또 가창 스타일이 다 다르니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해주면 그게 더 멋있는 무대가 될 거다라는 응원 메시지도 남겼다고 하죠. 일각에서는 이찬원이 직접 깜짝 등장하진 않더라도 스페셜 영상 편지나 전화 연결 등을 통해 방송에 깜짝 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조심스레 내비치고 있습니다. 원래 이찬원은 노래 가사의 끝부분을 특별히 강조해 감동을 극대화하는 창법으로 유명합니다. 이 점이 그를 노래 처리 기술이 탁월한 가수로 평가하게 만든 핵심 요소인데요. 그래서 그의 노래를 부를 때면 자연스럽게 이찬원 특유의 디테일한 감정 전달을 흉내내고 싶어지는 참가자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 복면가왕 무대에서도 그가 부르는 노래 속의 하이라이트 구간을 재현하기 위해 각종 기교와 표현을 동원한 참가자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지켜본 심사위원들은 꼭 이찬원의 노래를 똑같이 부르려고 하기보다 참가자 본인만의 감정과 캐릭터가 어우러지면 더 좋을 것이라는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니 그 결과물이 과연 어떻게 탄생했을지 궁금증이 커져가네요. 한편 김성주는 정말 누가 우승할지 고르기 어려울 정도로 전체적으로 무대 수준이 높았다고 전하며 시청자들에게 이번 편을 절대 놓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일단 공개된 정보만 봐도 이찬원 노래가 폭격처럼 쏟아지는 데다 참가자들의 실력도 만만치 않다고 하니 그야말로 한편의 종합 선물 세트를 기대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복면가왕 제작진 역시 열 명의 복면 가수 중 아홉 명이 이미 정체가 공개됐고 남은 한 명이 어찌 보면 최대의 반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면서 마치 결승전에서 모든 변수가 한꺼번에 터지는 느낌일 것이라고 귀띔한 상태입니다. 사실 복면가왕에서 이찬원의 노래가 회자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만큼 이찬원이 대중적인 인기와 음악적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음을 방증하는 사례이기도 하죠. 특히 이찬원에게는 원문, 영웅시대, 팬덤이 있는데 이 팬들은 매번 그의 활동에 폭발적인 응원을 보내며 든든한 힘이 되어줍니다. 이번 복면가왕 에피소드 역시 이찬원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무대라면 당연히 본방사수라는 각오로 시청을 준비하는 팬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정말로 이찬원이 녹화장에 깜짝 등장했다면 이들의 환호성은 아마 지붕을 뚫고 나갈 정도일 터이니 그 반응도 무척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모든 이야기가 결과를 지켜보자는 단계이니 과연 프로그램이 어떤 전개로 마무리될지 섣불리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찬원이 해외 일정으로 바쁘다고 전해졌지만 그가 언제든 서프라이즈 출연을 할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게다가 김구라가 던진 일억이라는 자극적인 금액이 농담을 넘어 반쯤은 기대감으로 수면 위를 떠다니고 있는 상황이라 시청자 입장에서는 정말 그렇게까지 파격적인 엔딩이 펼쳐지진 않을까? 하는 설렘을 품게 됩니다. 혹은 진짜 이찬원이 아니라 이찬원을 거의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가짜 영웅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을 테고요. 어떤 시기든 한번 보면 절대 잊지 못할 재미와 깜짝 놀랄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을 듯 합니다. 이번 에피소드가 방송된 후 이찬원의 팬클럽, 원문, 영웅시대 가 또 한 번 빛나는 기록을 만들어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방송 직후 관련 클립이나 무대 영상이 공개되면 빠르게 조회수를 끌어올리고 화제성을 높여주는 것이 열성 팬들의 특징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찬원이 출연했거나 혹은 그의 노래가 방송에서 불린 클립은 업로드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공유되곤 합니다. 이렇게 쌓이는 관심과 조회수는 곧 이찬원 파워를 다시금 증명하는 지표가 되니 방송사 입장에서도 이찬원과 그의 곡이 가지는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만약 이찬원이 이번 복면가왕 무대에 깜짝 출연한 게 사실이라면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프로그램 역사에 남을 기념비적인 장면이 될 것이라며 살짝 설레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물론 농담처럼 던진 일억 공약을 진짜로 실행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지만 그만큼 이찬원의 실물 등장이 사람들에게 크나큰 임팩트를 주리라는 점은 분명한 셈이겠죠. 하지만 만약 이찬원이 정말 안 나오고 이찬원의 노래만 등장해 프로그램에 큰 재미를 준 거라면 그런 반전 또한 충분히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노래를 사랑하는 후배나 동료가 이렇게 많다는 사실만으로도 이찬원 본인에게는 큰 영광이 될 테니까요. 엠씨 김성주는 일찌감치 이번 라운드는 정말 스포일러 엄금이라고 못을 박았다고 전해집니다. 예고 영상에서조차 참가자들의 실루엣을 철저히 감추고 노래 제목만 살짝 흘리는 수준에 그쳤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복면가왕 제작진이 이찬원 노래, 특집 같은 분위기를 놓칠 수 없다고 판단해 미리 사전에 극도로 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긴장감과 기대감이 가득한 상황에서 시청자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빨리 방송 시간을 당겨달라고 요청하고 싶을 지경일 것입니다.
한편 이찬원 역시 이런 상황을 두고 너무 재미있고 기분이 좋다. 내 노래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무대에서 불러주시니 감사할 뿐이다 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는 각자의 방식으로 노래를 해석하고 즐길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덧붙이며 자신의 곡을 부르는 참가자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찬원은 이전부터 누군가 내 노래를 불러준다면 최대한 존중하고 그 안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재미를 느끼고 싶다고 말해온 바 있습니다. 그만큼 가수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다른 사람들의 재해석을 포용하려는 여유로운 자세가 느껴집니다. 결국 이제 관건은 마지막에 공개되지 않은 한 명이 누구냐 하는 점인데요. 이미 열 명 중 아홉 명이 공개되었다고 하니 자연스럽게 남은 한 명에 대한 궁금증이 치솟고 있습니다. 이 인물이 과연 이찬원 본인일지 아니면 이찬원의 복제를 방불케 하는 노래의 실력자를 내세운 깜짝 반전일지 혹은 아예 전혀 다른 예상 밖의 인물일지 방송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겠죠. 엠씨 김성준조차 마지막 라운드는 나도 깜짝 놀랐다. 이건 정말 상상 이상의 무대였다고 언급했을 정도니 그 충격과 반전이 어느 정도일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찬원의 노래가 차례대로 울려 퍼지는 복면가왕의 밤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래 한 곡 한 곡을 통해 참가자들의 감성이 전해지고 또 이찬원의 목소리를 대체하려는 도전들이 교차하면서 기존 복면가왕에서 보기 힘들었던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질 테니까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찬원의 팬덤, 원문, 영웅시대 역시 응원의 물결을 아낌없이 보낼 것이며 이것이 또 하나의 뜨거운 기록으로 남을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방송이 끝난 뒤에는 아마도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 어마어마한 반응이 터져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말 이찬원이 나왔어. 나는 환호성부터 가짜 영웅이 진짜 영웅처럼 불러서 놀랐다는 감탄까지 각종 이야기가 범람하겠죠. 과연 이 모든 뜨거운 설레발이 어떤 식으로 결말을 맺게 될지 마치 하나의 드라마처럼 흥미롭습니다. 엠씨 김성준, 김구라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반응 역시 시청 포인트가 될 예정이니 세세한 장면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번 방송을 통해 이찬원은 또 한 번 역시 이찬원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내며 연말을 빛나게 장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대중적 지지와 눈부신 기록을 보여주었지만 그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무대와 에피소드는 언제나 반가운 뉴스니까요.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점에 그야말로 훈훈하고 신나는 에너지로 가득 찬 복면가왕을 시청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말 기분도 한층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찬원의 이름을 걸고 혹은 그의 곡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고자 했던 참가자들 모두에게도 좋은 추억이 될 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찬원 팬들은 물론이고 트로트 및 발라드를 즐기는 시청자들 또한 오늘 밤 방영될 이 에피소드를 절대 놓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을 변함없이 응원해온 원문, 영웅시대 팬들에게도 이 기회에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의 사랑과 지지가 있었기에 이찬원은 어디에서든 빛나는 기록과 파급력을 보여줄 수 있었으니까요. 노래를 사랑하고 무대를 즐기며 함께 기쁨을 나누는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도 바로 팬들의 힘입니다. 이번 복면가왕이 어떤 결말을 맞든 이찬원에게는 또 하나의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방송 이후 펼쳐질 뜨거운 반응과 반전 그리고 일억 공약의 행방까지 모두 기대하며 잠시 후 이어질 달콤하고도 긴장감 넘치는 무대를 함께 즐겨보시죠. 감사합니다.